박수 말고는 보통 함성으로 많이 하시는데,
그러니까 여기 신입생 여러분들 맞죠? <laughs> 너무 귀여웠어요. 그래가지고.
아 그리고 저는 또 오늘따라 유난히 또 학생분들이 그 텐션이 엄청 좋고 저희를 너무 잘 반겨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맞아요. 감사해요. 너무 기분이 좋은데 저희가 또 이런 어, 대학 행사 같은 데는 이제 어, 이렇게 하면은 좀 그래 볼 수 있는데 이제 십 년 <laughs> 정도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옛날에는 저희가 막 미성년자 때도 다니고 이랬으니까 그때 가면은 어 막 대학생 언니 오빠들이 막 우리를
저기요.
맞아.
응원해주시고 해서 너무 막 좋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여러분들 보니까 막, 막 예뻐 죽겠어요. 예뻐 죽겠고 막 기특하고 막 네,
우리 아가 소년 소녀들.
어,
네.
너무 너무 막 다른 이런 느낌이 드는 게 새삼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
아가들.
그래서 마지막까지 저희한테 귀여워 보여주실 거죠?
좋아요, 좋아요. 귀여워. <laughs>
네, 이제 저희가 한 두 곡 정도 남았는데요. 혹시 저희가 오늘 무대를 하고 나면은 요 입학식 끝나는 건가요? 네! 얼른 집에 보내드릴게요, 여러분. 얼른 집에 보내드리겠습니다.
아니 아니야. 다음 곡은 사실 저희가 타이틀곡으로 활동했던 곡은 아닌데 비비지를 조금 뭐 관심 있게 보셨다 하는 분은 약간 들어보신 곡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집 가는 길에 아 비비지 언니들, 비비지 누나들 좀 생각난다 하면은 플레이리스트 들으면서 아마 이 곡은 마음에 들어 할 거니까 Love Love Love이라는 곡이라는 거 기억해두고 담아둬요. 알겠죠? 네! 바로 기다리겠습니다.
이번에도 꼭 지켜보겠어요.
<laughs>